안녕하세요. 촉촉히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쁜 백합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백합 참 좋아하죠? 저도 꽃 중에 백합을 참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오늘 노란 백합을 한번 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색종이는 15cm짜리 종이 2장 있으면 되고요. 꽃은 뭐 노란색을 하든 빨간색을 하든 분홍색을 하든 어르신들 마음에 든 색깔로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 꽃 막대기 그거는 초록색, 연두색이나 초록색으로 준비하시면 돼요. 저는 제가 빨간 튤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좀 강렬하게. 자, 먼저 자, 이 꽃을 만들 거예요. 이 꽃은 제가 계속 그 종이접기 기본형을 배웠잖아요. 꽃접기 기본형을 할 거예요. 자, 우리 꽃접기 기본형 다 까먹었을 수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사각접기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펴서 반대도 사각접기. 꽃접기 지금 기본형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삼각으로 반 올리고, 자, 돌려서 또 반 올리고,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 끼워서 주머니처럼 만들면 됩니다. 자, 주머니가 됐습니다. 자, 사각 주머니에서 자, 꽃접기 기본형 들어갑니다. 이 중심선에 맞춰서 자, 삼각 아이스크림 접기 반 할 겁니다. 자, 반 했어요. 이쪽도 갑니다. 아이스크림 접기 한쪽씩 다 해줄 거예요. 뒤로 돌려서 이것도 아이스크림 접기, 이쪽도 아이스크림 접기. 자, 아이스크림 접기까지 끝나셨으면 자, 먼저 접었던 거를 피시고 그대로 세우세요. 자, 세워서 이 선 있잖아요. 이 선만큼 밖으로 접어서 내리면 꽃접기 기본형이 들어가는 거죠. 기억이 나시죠? 자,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꽃접기 기본형. 자, 이거를 접었던 거를 자, 네 군데 다 돌아가면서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피시고 선대로 접은 거를 그대로 밖으로 접으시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자, 세우시고 손가락 끼워서 접으시고, 자, 맞죠? 자, 세우시고 손가락 끼워서 넣어서 내립니다. 자, 꽃접기 기본형 끝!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문양을 만들 거예요. 자, 여기에서 그 다음에 색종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돌려주세요. 돌려서 자, 아이스크림 접기 또 한 번 합니다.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할 거예요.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자, 작은 아이스크림. 자, 이 상태를 그대로 피시고, 자, 이 손가락을 여기 끼워서 이거 그대로 아이스크림 접기 한 거를 그대로 접어서 아이스크림 접기식으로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접은 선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올리시면 이렇게 접어져요. 그 다음에 올라가 있는 거는 다시 이렇게 내리세요. 이런 식으로 이 모양대로, 이 모양을, 자, 이 모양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뒤로 돌려서 제가 네 군데 다 돌아가면서 할 겁니다. 자, 아이스크림 접기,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하고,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하고 그대로 펴서, 자, 이거를 올리시면 접어지죠. 자, 그대로 접어서 아이스크림 접기식으로 만들고 올라간 거는 다시 내리고. 자, 아시겠죠? 자, 두 군데 남았어요. 자, 아이스크림 접기 하고, 자, 아이스크림 접기. 자, 다시 펴서 그대로 접어서 내려주면 모양이 만들어지죠? 자, 이거를 그대로 내려준다고 했어요. 이렇게. 마지막 하나. 아이스크림 접기. 자, 그대로 펴서 올리고, 자, 올려서, 자, 올린 거 내려주고, 자, 모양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됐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 금방 여기 삼각형 있잖아요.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을 밖으로 나와 있으니까 보기 싫잖아요. 그냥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넣는 작업을 할 건데, 그냥 금방 접었던 거 살짝 펴가지고 그냥 그대로 이 선 있거든요. 선. 이거를 그냥 그대로 안으로만 접어주세요. 이 선대로만 접어주세요. 그대로 접으면 이게 그 모양 접은 거는 그대로 모양이 나타날 거예요. 그것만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모양은 그대로 이거 접은 것만 안으로 들어갔죠. 다시 해볼게요. 자, 이거예요. 이거 안으로 넣는다고. 이거 펴서 그대로 그냥 안으로 접은 거 그대로 넣으세요. 이렇게 손으로 미시면 금방 이 접은 거는 그대로 되고요. 이 선 보이시죠? 선 이대로 접어서 넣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밖에 거는 그대로 접어져요. 이렇게. 자, 두 군데 해볼게요. 다시.
자, 이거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이거를 펴서 그냥 그대로 이 종이 살짝만 펴서 그대로 안으로, 이 접은 거 그대로 안으로 이어주세요. 그러면 그대로 접어져요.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예. 자, 그 다음에 한 군데 남았어요. 이거 접은 거 이렇게 안으로 그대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면 그냥 그것만 넣으면 그 모양 위에 꽃잎은 그냥 모양 그대로 뾰족뾰족 나와 있어요. 그것만 안으로 넣는다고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어요. 이게 지금 열려있는 쪽이잖아요. 이파리가 이렇게. 자, 닫혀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 쪽으로 반씩 나누세요. 자, 이렇게 반씩 나눴죠. 그거를 자, 아래쪽에서 자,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한 번씩 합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스크림 한 번씩 이렇게. 자, 이렇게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네 군데를 자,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쪽에 두 군데 했으면 다시 이거를 반으로 나눠서, 자, 나눠서 여기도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작은 아이스크림 접기. 자, 여기도 자, 이렇게 뒤로 돌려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끝났습니다. 자, 튤립을 만들어 볼게요. 아, 이제 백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이거는 꽃잎을 이렇게 꽃잎이에요. 이렇게 핀셋이나 가느다란 걸로 이렇게 꽃잎을 이렇게 웨이브를 주면 돼요. 꽃잎이 예쁘게 이걸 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 둥그렇게 말아주는 걸 예쁘게 하면 꽃이 예뻐요. 자, 어때요? 꽃이 만들어졌죠? 네. 자, 이제 막대기 해볼게요. 자, 꽃 만들어졌어요. 자, 15cm짜리 종이 반 자르세요. 자, 이렇게 반 나눠서 반만 쓸 거예요. 반만. 자, 우리 옛날에 해봤을 거예요. 막대기 돌돌돌돌 마는 거. 자, 이렇게 반만 쓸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손가락 운동, 손 비비기 할 거예요. 비비기 돌돌돌. 이 끝털이 살짝 감아가지고 이게 잘 안 되시면 이 수시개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일단은 한번 감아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그 이쑤시개 나중에 빼주시면 돼요. 저는 잘 되니까 손가락으로 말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돌돌돌돌돌돌 이렇게. 자, 긴 막대기가 됐죠. 이 끝털이만 풀칠 할게요.
풀이 돈 주라 그러네요. <laughs> 자, 풀을 이렇게 고정하세요. 고정. 자, 고정. 자, 막대기 됐죠? 자, 끄터리를 일 건데요. 끄터리 뾰족한 거 있잖아요. 이것만 살짝 잘라주세요. 그냥 반듯하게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이렇게 이을 거거든요. 그러면 끄터리를 고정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냥 여기 끄터리 이렇게 납작하게 만드시고 가위로 살짝만 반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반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펴서 자, 이렇게 펴세요. 펴서 이렇게. 자, 여기 뒤쪽에다가 풀칠을 하셔서, 자, 풀칠을 해서, 자, 보세요. 그 다음에 꽃 만들어 놓은 거. 여기 끄터리 살짝, 너무 크게 자르시면 안 돼요. 구멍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살짝만 밑에 끄터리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안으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살살살살 달려가면서 넣으세요. 자, 오, 빠졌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라, 들어가라. 자, 이렇게 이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모양은 다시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자, 어때요? 노란 튤립, 이렇게 백합을 이렇게 모아두면 예쁘겠죠? 저는 이렇게 7.5cm짜리 종이로 백합 만드시면 이렇게 작게 돼요. 큰 백합도 만드시고 작은 백합도 만드시고, 큰 백합이 익숙해지면 이렇게 작은 백합을 또 한번 만들어서 이게 중간에 이렇게 꽃바구니처럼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꽃다발처럼 만들어 놓으시면 예쁘겠죠. 빨간색, 노란색, 뭐 분홍색 이렇게 모양 만들어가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요즘 코로나 때문에 기분들이 다 우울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예쁜 꽃 만들어 가지고 한번 기분 전환 한번 해보시게요. 자, 우리 어르신들 일주일 동안도 편안하게 계시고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